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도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잠시 후면 이제 올해가 끝나고 새해가 시작이 되는 자정이 되는데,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하느라고 제가 이렇게 평소와는 좀 다르게 작업복을 입었습니다. <laughs> 이런 양복 정장을 갖춰 입는 것을 작업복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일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이제 보통 입는 그런 복장이다 보니까 그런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좀 이상하더라도, 평소와는 좀 다르게 이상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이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시기 직전에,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의 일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예수님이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무엇을 이루셨다는 것일까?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을 내가 다 감당했다, 그 일들을 다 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표현일 텐데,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맡기신 일들, 그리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대속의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대속의 제물이 되는 것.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책임지시는 제물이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될 일이었고, 그 일까지도 다 했다. 대신 죄를 책임지는 것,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이 보통 상인들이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다 갚았다, 다 지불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내가 갚을 것을 다 갚았다, 이런 의미죠. 예수님은 누구에게 빚진 것이 있겠습니까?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있겠습니까? 없지요. 예수님은 잘못한 것도 없고 빚진 것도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갚았느냐? 예수님이 갚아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갚아야 할 것을 대신 갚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잘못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불순종의 일들이 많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들 제대로 하지 않은 일도 많고, 해서는 안 된다고 한 말씀들을 어긴 적도 너무나 많습니다. 갚아야 될 것이 너무 많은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우리의 잘못에 대한 모든 책임을 갚을 만한 능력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죄의 값은, 불순종이 바로 죄악이고 죄의 값은 목숨으로 치루어야 되는데 우리는 목숨이 하나뿐이어서 갚을 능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 빚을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은 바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값을 예수님이 다 지불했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지불해 주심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된 것입니다. 이 은혜, 내 모든 책임을, 죄에 대한 책임을 벗겨주시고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 우리 주님의, 예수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지도 못했는데 예수님에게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것을 지불해 주셨어요. 우리는 내가 왜 이렇게 멸망당해야 되는지, 죽어야 되는지, 소멸되어야 하는지 알지도 못하는 채 영원한 죽음으로 가야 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먹고 사는 일에만 정신이 팔려서 이게 죽는 일인지 사는 일인지 구분도 하지 못한 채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 쌓인 모든 죄의 값을 예수님이 대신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나를 대신해 목숨을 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2023년 올해를 마무리하고 내년 더 많은 일들 즐겁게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예수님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놀라우신 은혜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죽음 속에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버림받아 마땅한 저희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님이 대신 목숨을 주셨고 제물이 되어 주셔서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놀라우신 은혜와 그 사랑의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사명 즐겁게 감당하고 예수님의 뒤를 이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 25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겠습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에게 속했다, 하나님의 소유다 라고 하는 말씀대로 이제 주변 나라들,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은 그들이 우상을 섬기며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백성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외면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 때문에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나라가 다 심판의 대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멸망과 이 포로됨은 하나님이 힘이 없거나 능력이 부족해서 우상을 섬기는 나라에 패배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세상의 힘과 권력을 의지하려고 했던 욕심을 따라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겔서 25장부터 <clears throat> 에스겔 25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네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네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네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에 진을 치며 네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풀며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네가 랍바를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이 바벨론 앗수르의 공격을 받을 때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암몬이라는 나라가 좋아했다는 겁니다. 자기들의 경쟁 상대가 무너진다고 해서 자기들을 억압하던 이스라엘이 무너진다고 좋아했는데 그것 때문에 너희도 망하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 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벧여시못과 바알므온과 기랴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 족속이 다시는 이방 가운데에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의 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에서 끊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증거를 봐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 기적의 역사를 경험해 봐야 그제서야 알게 될 거다. 그런데 이 말씀들을 미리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나서 그 일이 이루어지면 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맞구나, 이렇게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26장입니다.
11째 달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이 두로라는 나라도 이스라엘과 경쟁 상태에 있었는데 멸망하니까 이제 그 모든 것이 내 것이 되었다, 내 소유가 되었다, 뭐 이러면서 좋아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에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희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clears throat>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러뜨릴 것이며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네가 무역한 것을 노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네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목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에 던질 것이라. 내가 네 노랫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한즉 네가 그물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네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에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한 때에라. 그때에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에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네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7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음이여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롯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 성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닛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원단과 야완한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이 두로라는 나라가 무역을 엄청나게 많이 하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표현하는 겁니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미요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미요. 이렇게 많이 부귀 영화를 누렸는데 한순간에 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니까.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에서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멀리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28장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두로에 관한 그 예언의 내용이 참 좀 길게 있습니다. 계속해서 두로에 대한 심판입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clears throat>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니까 두로가 망하는 이유가 교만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죽게 할지라. 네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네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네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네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제일 먼저 망했는데 그들이 망하는 것을 보고 암몬이나 두로나 시돈이나 이런 나라들이 즐거워하고 좋아했는데 그 망한 것으로 좋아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이고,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고 좋아했던 너희들은 완전히 망하게 될 거다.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3년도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2024년도에는 더 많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더 풍성하게 맺음으로 인해서 더 많은 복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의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이 가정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다시 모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